보통 사람들이 보기에 이것도 가성비는 좋지 않습니다.
아니 5천 이상 넘어가는데 뭐가 가성비고.
맞죠? 모델 S보다도 저는 더 좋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예.
오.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저번에 영상이 하나 올라가고 반응이 그렇게 안 좋으시더라고요. 차는 그 가격대 하는 것 같은데 오늘은 그 위에 등급 상위 버전 그런 차량이 왔다고 하니까 같이 한번 가보시죠. 구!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디서 오셨습니까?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예. 대구.
아, 멋있으십니다.
아, 고맙습니다.
차도 멋있고. 어제 나이가 어제 비슷한 것 같은데.
예. 48입니다.
와, 초동안 진짜 관리 잘 하시네. 며칠 전에 그래 폴스타가 2가 올라갔는데 반응이 뭐, 안 좋더라고요, 댓글이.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부 중국차다, 뭐 망했다, 주식 다 망했다, 뭐 그런 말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가슴이 너무 아팠거든요.
예, 예. 중국차 인정하면 되는데. 스웨덴에서 만들었는 뭐 브랜드는 저는 인정하는데, 차 중국에서 만들었고 지리 자동차에서 이 플랫폼도 제가 알기로는 지커 001하고 똑같은 플랫폼을 쓴다라고 얘기 들었거든요.
예.
내년에 뭐 또 들어온다는 얘기도 있고요. 네.
아무튼 이 차도 사람들이 워낙 궁금해 하니까 폴스타4 확실히 2보다는 엄청 넙대리하고 테슬라 모델 Y가 있어 모델 S가 있듯이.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제가 요 전차가 모델 S 플래드 그거 타다가, 예, 그거 하다가 이제 전손 처리 나면서 급하게 이걸 샀는 거거든요.
정말이야. 모델 S 플래드 제로백 2.1초짜리 그거를 타시다가 이걸로 타셨다.
플래드. 예. 2.4. 예. 예.
폴스타4.
네. 이게 용량, 예.
배터리 용량과 모터 용량
배터리 용량은 100kW 뭐 이렇게.
100kW고 마력으로 치면 뭐 한 그렇죠, 540마력.
저도 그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540마력이라고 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출력 자체는 뭐 모델 S보다는 조금 떨어질 것 같고.
훨씬 더 모델 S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플래드는 1030마력인가 그렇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저게 그러면 한 800kW 정도 될 것 같아요, 모터가. 제 생각입니다. 정확한 <laughs> 수치는 아니기 때문에.
네.
아무튼 그런 것보다 오늘 주행 질적으로 어떻는지, 이게 그렇게 까일 차인지 아닌지 또 한번 보면 안 되겠습니까?
네. 예. 네, 맞습니다.
그럼 껍데기는 막 이 정도만 보고 제가 앉아서 그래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그레이, 화이트 톤 같은데 약간 그레이. 예쁜데, 예? 오호. 색깔이 저는 완전 화이트보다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약간 그레이가.
아,
위에 천장도 내나 테슬라 모델 S 지금 편집하고 있는 차처럼 그렇고, 뒤에 자리도 모델 S처럼 넓습니다.
예.
오, 뒤에는 완전히 딱 4인승처럼 기가 막히고, 요 계기판도 따로 있고, 진짜 테슬라하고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모양이 약간 각이 짙다 아닙니까, 차 자체가.
네. 네, 그렇죠.
그거답게 실내도 약간 이런 각이 좀 테슬라보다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고, 저는 충분히 실내가 폴스타 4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디자인도 마음에 드는데 외관이.
전 디자인하고 제로백 때문에 샀습니다.
제로백 이게 얼마 정도 나옵니까?
예, 3.8초입니다.
3.8조. 이 차도 뭐 기가 막히네. 플래드보다는 아이라다.
아예 플래드하고는 아예 느낌이 다릅니다.
플래드 아인 S 그것만 해도 3.2초 정신이 없던데.
예. 아, 플래드는.
예, 플래드는 뭐 기가 막히지. 변속기 볼 거 없이 주행거리가 366km 갈 수 있다고 나와 있고, 조스를 또 형님께서 한 잔 타오셨는데 감사하게 먹겠습니다.
예.
이 조스는 지금 날씨가 쌀쌀해지도 운동할 때, 야근할 때, 운전할 때 최고입니다. 무카페인, 10칼로리, 할랄 인증, 당이 없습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어린아이 할 거 없이 마시면 따봉.
좀 제가 낫지 않나요?
와, 제조 잘 됐네.
<laughs> 네, 맞아요.
딱 250ml, 270ml 정도 되는 물에 얼음. 와, 최고입니다, 최고. 따봉.
요거 끄고
일단 노멀 모드로 한번 해보시다.
이걸로 가면 됩니다.
예, 그 주행 보조 이런 건 다 꺼졌지.
예, 꺼졌죠.
오케이.
그리고 원페달도 껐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딱, 딱, 껌부터 껌 뗐다 놨다 하는 뜻도. 모델 S를 플래드를 소유하시다고 하셨는데 어떻습니까?
네.
형님께서 딱 봤을 때, 비교했을 때.
와, 모델 S가 최고입니다. 진짜 최고입니다.
아, 이거보다는 확실히, 예, 승차감부터 해서 모든 면에서,
확실하게 좋습니다. 예, 그 에어서스 들어가고 하니까 이거는 전자식이라서, 예, 확실하게.
예. 일반 코일서스 이거는 가격이 얼마 정도지?
네. 요거는 8,990, 그냥 9,000, 그냥 9,000 정도.
8천. 그거는 9천예?
아니요, 아니요. 플래드요.
아, 그렇죠.
그거는 1억 3,800인 예, 예.
그러니까요. 아유, 얼마 차이 안 나면 그걸 사야지. 맞죠? 사람들은.
돈 때문에 결국은 <laughs> 타협 받는 거 아닙니까?
제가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데, 플래드는 아니지만 모델 S인데 감탄을 하고 지금 편집을 하고 있는데, 이 차도 지금까지는 전기차 중에서 나쁘거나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네. 네.
지금 22인치가 꼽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잔유치를 엄청 감소시켜 줍니다. 차 자체가.
근데 저는 타보니까 뒤에 뒤트렁크 쪽이 탕탕거리거든요.
예. 모르겠어요. 배터리 배분 자체가 뒤쪽이 어떻게 돼가 있는가 모르겠는데, 지금 타이어 공기압은 한 38, 8.
8로 딱 맞춰놨는데 좀 움직이다 보니까 40 정도로 올라갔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조금 많은 감이 있어요.
예.
확실히 이 차도 전기차의 그런 무게를 견디기 위해서 하드하게 이렇게 댐퍼하고 이 서스펜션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하체가 확실히
네.
요즘 그래 전기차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예, 최근 영상을 다 보니까.
와, 그렇죠. 전기차 또 오는 분들이 너무 많이 또 주시고, 전기차들 시기상조다 뭐 하지만 그래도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보시는 분들이 또 많고, 그래서 저는 이제 내연기관, 전기차, 신차, 중고차 할 거 없이 다 해주니까 그게 좋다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예. 지금 악셀에서 이 회생 제동도 거의 꺼놓으니까 딱 기분 좋은 내연기관에서 엔진 브레이크 잡히는 그 정도.
네.
지금
저는 솔직히 원페달 쓰거든요.
아, 원페달 그 쓰는 사람 편하지. 저도 이 테스트 하려고 이래 하는 거지.
네.
내가 만약 전기차 타모 그래 하지.
네.
그래 하는데, 근데 브레이크를 좀 한 번씩 일주일에 몇 번이라도 강하게 밟아줘야 됩니다.
아.
지금 최근에 테슬라 Y 구형 촬영을 했는데 10만이 넘어가 버리니까 이 브레이크를 안 쓰다 보니까 제동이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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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브레이크 액이라든지 디스크라든지 패드에 노후가 바로 와붙는 거래요.
예.
그래갖고 내가 진짜 많이 치댔거든요. 우리 브레이크를 작업하고 나면 계속 길들이듯이 치대니까 어느 정도 돌아왔는데, 만약에 그래 가다가 급한 상황이 생기면 그 원페달로 해놨는데도 안 쓰더라고요, 차가.
네. 네. 아. 네. 어.
토크를 주고 설라고 하니까 쭉 밀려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어.
급박한 상황이 생기니까 미리 이제 브레이크, 물리 브레이크를 한 번씩 일주일에 몇 번이라도 일부러 밟아주이소요.
네. 아.
순환이 돼요, 순환이.
아, 그래요.
브레이크 액하고 전부 다 굳어 있더라니까요, 브레이크가. 와, 깜짝 놀래가지고. 그래갖고 만약에 차 밀리가 있으면 다 쳐박아 본다니까요, 앞에.
명심하겠습니다.
예예. 전기차 오너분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원페달 너무 목숨 걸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예.
안, 원페달이고 무엇이고 급박한 상황에서 안 써, 안 써. 테슬라의 그런 불필요한 롤링과 yawing이 약간 울컥울컥하는 테슬라 특유의 그 느낌이 있는데, 그런 것도 폴스타에서도 얼마나 찾아올지 한번 봅시다.
아.
아, 역시 전기차는 부드럽네, 부드럽기는. 확실히 지금까지는 모델 S보다는 이 댐퍼라든지 이런 게 조금 집약체가 되지 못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요 올라가면 대박 편하거든요.
네.
야, 22인치 휠인데도 불구하고 제 기준으로 쓰는 잔요철이 많이
네. 어.
없는 것 같아요. 차의 무게하고 댐퍼하고 이게 조합이 잘 된 것 같은데, 이제 무거우니까.
S 타다 보니까 이거는 좀 승차감이 좀 못하다.
예.
어떻게, 예.
확실히 모델 S는 노멀 값에서 제가 알라카다 했어요. 요길 가면서.
예, 맞죠.
오, 너무 부드러운데?
예.
했는데 스포츠 모드 하니까 아니나 다를까 파나메라나 그런 세단형 스포츠카처럼 쫙 지고 가는 게 일품이었습니다.
네.
그 차는 19인치였거든요, 휠이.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야, 이 차는 집약체에 댐퍼가 들어가지 못했다, 노멀 값에서.
네.
그러니까 뛴 만큼 또 올라가 내려오고, 이 바운드가 약간
네. 아. 네.
1.5바운드 이상 되는, 그러니까 많이 튕겨내려고 하죠.
음,
많이. 이거를 이제 쫙 벌어질 때 쭉쭉 잡아줘야 되는데 약간 이렇게 모델 S처럼 그러지는 못했다 생각합니다.
음, 맞죠.
요거 요 폴스타 2하고 4하고 엄청 차이가 좀 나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나지 않는다.
어, 네, 네, 어.
주행질이. 제가 뭐 좀 표현을 잘 했습니까?
아, 예. 뭐, 저는 근데 폴스타 2를 못 타봐가지고. 예.
그러니까 너무 못하지도 않아요.
음, 음,
폴스타 2가 오히려 나는 모델 S 정도 생각하고 왔는데 이 댐퍼가 조금 단순 그냥 단단하면서 이 무거운 무게를 좀 튕겨내려고 하는 그런 느낌 좀 있네.
예, 네,
스포츠 모드로 또 올라가면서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네.
이래가지고 좀 제로백이 3초대인데 좀 심하게 노멀 모드로 밟으면 차 붕붕하겠는데 그냥 난리 나쁘겠는데.
그렇죠. 네, 그래 되죠.
자, 요거를 퍼포먼스로 바꾸면 됩니까?
네, 퍼포먼스로 이걸로 바꾸면 됩니다.
아, 모든 것이 이제 조금 단단하게 스티어링, 서스펜션은 표준이니까 민첩하게 단단하게.
예, 예. 또,
오케이. 이제 그러면 달리는 세팅이 됐습니다.
네,
확실히 댐퍼의 가동 범위가 훨씬 줄어들었어요.
예. 아, 그래요.
올 때보다 표준보다는 나아요. 이게 중간도 아니고 그냥 일반 차들로 치면 스포츠 플러스로 놔뒀어요.
아,
댐퍼를.
네, 그렇죠.
어중간하게 보니 그냥 막 확실히 바쁘는 게 낫다 아닙니까? 술 많이 드십니까?
네, 저는 좀 먹는 편입니다.
예. 혹시나 음주를 하고 차를 가지고 가게 되면 대리운전은 요 앱형의 조이앤드라이브 다운받으시고 간편 가입하시면 1만원을 바로 지급해주고, 또 뭐 공유해갖고 그분이 쓰면 5,000원, 2,000원, 손흥민 메가커피 너무 혜택이 많더라고요.
저희 엔트라고.
대기업 플랫폼하고 보니까 더 저렴하고, 음주운전은 범죄입니다. 근절해야 됩니다. 대리운전은 조이앤드라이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측으로 쏠리죠.
예, 우측으로 차는 좀 쏠리고 일단 올라가서 자세히 볼 거고, 이렇지만은 그래도 이게 워낙 무겁다 보니까 튕겨내려고 하는데, 이게 22인치가 들어가서 이 정도지, 만약에 20인치나 19인치나 뭐 이런 거 들어가면 난리 나빴을 것 같아요.
네, 쏠립니다. 네. 아,
주행길이 더 많은 펌핑. 확실히 표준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아,
우측 쏠림이 조금 있네요.
맞죠.
댐퍼는 요 단단하게 민첩하게 우에 걸로 하면 나쁘진 않아요 지금.
예, 네, 네.
그래도 전자식 소스가 들어가서 제법 신경을 썼다?
음, 네.
정도. 뭐 엄청 까일 정도 아닙니다.
까도 됩니다.
예. <laughs>
<laughs> 진짜 까도 됩니다, 이거.
요거 단단하게 하니까 i4 50M보다는 조금 좋은 느낌.
예.
i4 M50 그것도 많이 까였지 않습니까?
50M i5 60 말고 60은 좋고 확실히.
아, 그건 좋고요.
예, M5 닮은 그거는 좀 좋고, 그 밑에 거 있다 아닙니까?
예, 뭐.
그 서스펜션보다는 조금 좋은 느낌 납니다. 그렇지만 요래 해놓고 지금 이 서행으로 가보면 엄청 튑니다.
네. 맞죠?
예, 많이 사람들이 이 몸이 정신을 못 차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안전하게 이제 조금 밟으시려고 하면 요렇게 놔고 타야 됩니다.
방금 왔다 갔다 하죠. 네.
꼭. 확실히 테슬라보다는 이 스티어링 기어비라든지 이런 면에서 민첩하지 못하다.
네. 네.
그 테슬라 내가 주행질 이런 거는 뭐 크게 그렇게 뭐 평가를 좋게 안 하는데, 요거 하나는 진짜 직결감 좋아요.
네. 돈 있으면 그거 타야죠. 돈이 없으면 뭐 그렇게 하는 거죠. <laughs> 예, 아, 진짜로 저는 승차감은 돈이라고 봅니다.
<laughs> 팩트로 <laughs> 그냥 형님. 이야, 맞습니다.
예.
돈대로 갑니다. <laughs>
돈을 다시 플래드를 살라고 했는데, 아, 또 1억 얼마 하면 모델 X로 또 살라고 하다가 그건 1억 5천이에요.
더 비싸네.
그래, 뭐 차라리 한 8, 9천에 이거 사는 게 더 낫다라고 그냥 가성비로, 예, 가성비로 갖는 거죠.
예예. 아, 가성비. 맞아. 가성비로 가야 되는 차고 이거는.
예.
그렇지만 또 포르쉐라든지 저번에 어떤 엘레트라든지 그런 고가 차들 비하면 그것도 가성비잖아요.
네. 그렇죠. 맞죠.
1억대, 1억대 초중반에 살 수 있으니까.
맞죠. 맞죠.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 이것도 가성비는 좋지 않습니다.
아니 5천 이상 넘어가는데 뭐가 가성비고, 그것도 맞는 말이거든요.
맞죠. 네.
누구한테는 가성비 될 수 있지만 누구한테는 그게 가성비가 아니고 거의 프리미엄급으로 돼야 되니까 좀 애렵지.
네. 네.
차는 사람에 따라 좀 다르다.
언니.
이게 5천만 원대 모델 Y라든지 이런 거보다는 댐퍼가 지금 훨씬 좋아해.
네.
이게 뭐 폴스타 4고 위에 등급이라 하니까 내가 그거 맞춰서 지금 리뷰를 하는 겁니다. 와, 근데 진짜 관리를 잘 하시네. 뭐 친구라 해도 믿겠고 동생이라 해도 믿어가 대단하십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듀얼이지 사륜.
예. 퍼포먼스를 지금 해놨습니다.
제로백이 몇 초라고 해?
3.8초요. <laughs> 예.
와, 초반
네. 네.
브레이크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겁나죠?
아니, 예.
아.
아, 저도 밟는 거는 좋아하는데 코너는 이렇게 못 밟거든요.
예. 아유, 아유, 큰일 나지.
와, 네, 큰일 나죠, 진짜.
이게 후륜 조향 들어가 있습니까?
안 들어갔죠?
아, 일단 내 박수를 한번 치고 시작할게.
아, 진짜요.
와, 이거 완전 코너바리는 폴스타4 미쳐붙는데.
어,
이게 뭐 거의 22인치가 타이어가 뭐 거의 뭐 성능의 그 두 배를 더 해줘붙고 피렐리 타이어하고 조합이.
네.
아, 말도 안 되는데 이 무거운 차가 몇 톤이지 이게?
이게 2.6톤 좀 넘을 거예요.
2.6톤. 아, 선의 밸런스가 거의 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아,
깔차가 아닙니다. 제가 말했지, 노멀 모드에서는 벙벙 튕가내고 이거 뭐 이래갖고는 밟으면 위험하다고. 그렇지만 단단하게 이제 전자식 서스가 들어가니까 와, 이게 어느 차한테도 꿀리지 않을 그 밸런스입니다.
네.
그 이상 차들, 1억 이상 차들에도 꿀리지 않을 차입니다. 그 EV9 이런 거하고는 다릅니다.
EV9도 한 1년 탔거든요.
그 다릅니다. 이거는 야, 내가 좀 아까 올 때는 이 정도까지는 생각을 못 했습니다.
네.
이게 휠 타이어에서 오는 피드백이 더 써도 됩니다. 지금보다. 지금 skid 소리가 저 P0가 살짝 낮긴 낮는데 뭐 한 10% 정도 더 써도 됩니다. 그러면 정신이 없을 수도 있어요. 이 정도가 거의 한계치라고 보시면 되고, 진짜 날렵합니다.
네.
사륜인데도 불구하고 완전히 오버 성향. 그게 후륜 조향이 들어간 것처럼.
네.
와, 진짜 최고입니다. 모델 S 못지 않습니다. 코너바리는 아시겠죠? 밸런스가 진짜 좋네. 그리고 물리 브레이크도 나쁘지 않게 성능이 따봉.
네. 음, 네.
조금만 더 타봅시다. 와, 일단 조금 감탄했습니다. 진짜.
괜찮았어요.
예. 장단점을 오늘 뭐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전기차를 많이 타보셨으니까 비교가 더 많이 될 거 아닙니까?
아, 맞죠. 지금 또 편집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모델 S 완전히 극찬하고 있는 그 차의 그런 선의 밸런스만큼 좋습니다.
네네. 아,
그 차는 이 스티어링 그 요크 있다 아닙니까?
예, 예.
거기서 오는 그 날렵함, 공격적인 빠른 경쾌함이 조금 더 좋다면 이거는 하체에서 받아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그거는 또 19인치고 그 차에 21인치 들어가면 또 다르겠죠.
예. 그렇겠죠.
확실히. 그렇지만 뭐 전혀 제로백은 좀 꿀리더라도 선의 밸런스에서는 절대 꿀리지 않는다. 극찬, 극찬. 자, 조금 더 타보시죠.
어, 네.
이게 이제 스티어링이 생각보다 가볍다.
예. 아,
이게 alignment가 안 맞는 것 같아요, 조금. 근데 그 alignment가 안 맞으면 이렇게 갈 차륜 정렬이 돼서 갈 때 이 좀 가볍지만 행지를 줄 때는 그나마 오른쪽만 거의 그 압력값이 하중이 넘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alignment 값이 좀 틀어져도 정확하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야, 예. 네. 네.
밸런스가.
어, 네네.
아시겠죠? 근데 앞뒤가 완전히 이제 사고차들은 하중을 넘기보면 이래 돼 보는데 그거 아니면 바로 넘어간다는 거죠.
네. 음,
그렇지만 이 타이어가 4개가 접지가 다 됐을 때 지금 조금 스티어링이 저번에 폴스타답지 않게 조금 가볍다.
예. 예.
뭐 그렇게 가벼워도 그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우측 쏠림 좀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타면서 아, 이게 한번 alignment를 봐야 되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예.
예, 예, 예.
아, 예, 맞아요. 그거 뭐 봐야 돼. 꼭 봐야 돼. 이 차는 봐야 돼.
알겠습니다.
집에 가셔가지고 폴스타 서비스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보면 됩니다.
예.
좀 많이 갑니다 지금.
예, 많이 가죠.
내가 지금 깜빡이 켜놔보거든요.
예, 예.
아예 그냥 이렇게 넘어봅니다.
많이 가죠. 네, 맞죠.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예, 예,
아, 이 선의 밸런스 압력값은 기가 막히는데 아무 손실도 안 나고 뭐 언더 뭐 이런 것도 없고 진짜 지기는 지기.
예,
야, 앞뒤 사이즈가 265 똑같은 사이즈가 들어가니까 앞그립을 그냥 감아집분다. 코너바에서 진짜 감아집어. 와, 진짜 그립력이 미쳤다. 그래서 전기차도 내가 말했잖아요.
예.
이런 고성능 타이어가 들어가야 된다고. 하이 그립 타이어들.
음.
아시겠죠 여러분들?
<laughs>
그러니까 선택이냐 필수냐 생각하지 마시고 내 차가 그냥 제로백 5초대 이하로 내려오는 고성능 전기차다 하시면 그냥 하이 그립 타이어 넣어 있어. 그냥 전비 빼물라 생각하지 말고 에코 타이어 그런 거 넣었다가는 훅 갑니다. 그냥 훅. 제동을 한 번만 조금만 해볼게요. 여기서.
예.
얼라이가 좀 많이 안 좋네 이게.
맞죠?
신차 출고한 지 얼마 안 됐습니까?
7월 달에 뽑았거든요.
얼마 안 됐네.
예.
근데 이 이름 어쩌노? 아 참. 와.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물리 제동력은 무거운 전기차 중에는 가장 강력하게 꼽았다. 그럴 생각.
제가 플래드를 막 밟아보니까 정말 잘 나가는데 안 서서 겁나서 못 밟겠어요.
예. 안 세지? 맞아, 맞아. 모델 S도 내가 좋다고 평가했습니다. 그게 브레이크 압력 값이 누르는 프레스 값이 엄청 이거보다 훨씬 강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더 강하게 밟아야 됩니다.
네.
그렇게 hydrovac이 없는 레이싱 카 밟듯이 그렇게 쭉 밟아야 됩니다.
어, 어,
테슬라가 뭐 미래지향적으로 전기 분야, 뭐 이 통신 분야는 앞서 나가지만은 브레이크는 가장 1차원적이다.
네,
내가 그렇게 했거든요.
예.
힘과 더 힘껏 밟아야 꼽힙니다.
그래서 그거를 트랙 모드인가 뭐 그거를 하려고 하니까 2천만 원인가 더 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거는 포기.
야, 이 차가 뭐 후륜 조향이 들어간 것처럼 후륜 조향이 들어간 것 같은데 잘 모르겠지.
저는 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타보니까 좀 들어간 것 같아.
예. 아, 그러면 제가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거는 저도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모르는 거를 우리가 모른다 해야지 맞다 아닙니까?
예, 저는 진짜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타보니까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니면 조향 타각이 더 아무튼 그렇습니다. 좋아해. 방금 돌리는데도 좋고 코너에서도 좋고 그런 질감이 좀 있습니다.
네.
아니면 그 후륜 조향이 아니고 뭔가 능동형 우리 내연기관차로 치면 그 전자식 LSD처럼 그런 게 뭐 들어간 시스템이 있는가, 그런 거는 또 우리 오너분들이 더 잘 아실 거니까 한번 좀 댓글로 좀 남겨주고 있어.
네.
와, 기가 막히는데.
와, 다리에 힘 많이 들어가네요.
아, 장난 아니죠 생각보다. <laughs> 보기하고 다르다니까요.
<laughs> 야, 다리에 힘이 진짜 많이 들어갔습니다. 아.
아, 초반
오. 오.
와, 물리 브레이크가 진짜 가장 잘 된다.
네.
이때까지 온 전기차 중에서 물리 브레이크는 1등이다.
네.
선의 밸런스도 거의 상위권이다.
네.
전기차, 내연기관차 할 것 없이 그 중에 완전히 우에 상위 등급, 상위권.
네.
그 내가 극찬했던 차들, 그 내가 같은 레벨입니다.
네.
그 가격을 떠나서. 그리고 안 좋은 거는 이 밸런스 완전히 토크를 줬을 때 일로 갈라 했다가 일로 갈라 했다가 alignment 한번 보시고, 워낙 고사양 차들은 그 노면을 쉴 때 약간의 그 굴곡이 있어도 그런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렇게 위험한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지금 ESC off 상황입니다. 지금 모든 것이 여러분들 뭐 전자제어가 하나도 없이 그냥 내가 컨트롤 하고 있는데 그래도 엄청 안전하다.
네. 그렇죠. 예. 음. 음.
그립이 아직까지도 더 받쳐줄 만큼 남아있다. 이래 조졌는데도 내가 지금 그 종지값에서 뭐 으리으리한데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행지 종지 뭐 장난 아니거든요. 와, 가성비다. 개꿀 가성비다. 전기차 중에 이것만 봐서는 뭐 배터리가 뭐가 들어가 있고 저는 그런 거 잘 모르겠습니다.
네.
댐퍼 값, 선의 밸런스, 뭐 그립력 그런 거 봤을 때 따봉이고, 요거는 이제 테슬라 모델 S한테 조금 딸립니다.
네. 네.
요 스티어링 기어 아시겠죠?
예.
여기 조금만 더 작고 이것도 좀 직관적으로 해놨으면 어땠을까? 조금만 더 단단하게 했으면 더 기가 막혔을 것 같다. 와, 기가 막히네. 와, 브레이크가 너무 잘 되는데 이 차는 희한하네.
브레이크는 확실하게 잘 들더라고요.
예.
모델 S보다도 저는 더 좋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모델 S보다 브레이크는 더 좋습니다. 지금 뭐 모델 S 극찬하면서 제가 편집을 하고 있지만,
네.
와, 물리 브레이크는 전기차 중에 1등.
어.
뭐 요 정도만 타보면 안 되겠습니까?
네, 충분하죠. 응.
폴스타4는 인정해줘야 된다. 까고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앉아 5N 6N 남았다. <laughs> 뭐 형님 손에 막 땀이 다 흘릴 뻔했는데 지금 이런 600마력대 이런 전기차를 컨트롤 하려면 그만큼 받쳐줘야 됩니다.
땀나네요, 진짜. 네.
브레이크 받쳐줘야 되고 또 드라이브가 받쳐줘야 되고 모든 것을 차를 읽을 줄 알아야 리뷰를 할 수 있고, 그럼 뭐 또 사시는 분들이 이걸 보고 또 돈 받으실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이렇게는 운전 안 하시겠지만은 혹시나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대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갑자기 차가 선다든지 갑자기 확 틀어야 된다든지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안전하다.
네. 네.
단점은 alignment 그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다른 단점은 제가 아마 차체 표준에서 좀 많이 롤링이 심하다.
아,
1.5바운드 이상 단단하게 최고 하이 등급으로 서스펜션 했을 때는 one bound 차량이 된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뭐 오늘 저도 많이 공부가 됐고 오늘 뭐 도움 됐습니까?
아, 도움 됐습니다.
<laughs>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행했을 때 궁디 아프다 했다 아닙니까?
예, 예.
드르드르하고 등등한다 아닙니까? 그게 EQE 53이라든지 이런 그 엘레트라라든지 이런 댐퍼에 비해서 약간의 그 안정감?
네.
안정적이면서 약간 고급짐이 조금 떨어집니다.
음.
거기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에어서스의 그 집약체로 만들어 놓으니까 이 차하고는 이제 요철이 조금 많이 조금 더 발생한다.
그렇죠. 네.
이게 그 정도 무조건 알아들었을 겁니다.
음.
많은 분들이. 야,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멋쟁이 형이 잘 타봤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조심해서 가시도.
네, 고맙습니다.
멋있습니다. 예.